어? 여자가 있다고? 어, 엄마, 한번 만나볼래? 그럼 당연히 만나봐야지. 와, 우리 아들 여자도 사귈 줄 알고 재주 좋네. 그래, 어떤 여자인데? 좋은 사람이야. 따뜻하고 같이 있으면 행복해지는. 그런데 엄마. 왜? 그 사람 결혼을 한번 했었어. 뭐? 그럼 이혼녀야? 음. 아니, 왜? 무슨 문제 있는 여자야? 그런 건 아니고 남자가 좀 나쁜 사람이었나 보더라고. 그렇게 때렸대. 뭐 때려? 폭력 남편? 음, 그 남편한테 맞아서 그 후유증으로 다리를 절어. 뭐? 남편한테 맞아서 다리가 잘못됐다고? 아니, 얼마나 맞았길래? 때리고 밀고 하다가 어디 부딪혀서 척추 쪽을 심하게 다쳤나 봐. 바로 병원에 데리고 갔으면 그래도 나았을 텐데 방치하고 때린데 또 때리고. 아우, 생 양아치 같은 놈. 그거 살인미수야. 음, 그것 때문에 이웃이 신고해줘서 다행히 남편 감옥에 있대. 바로 이혼도 하고. 아, 정말? 아우, 불행 중 다행이네. 그런 놈들은 감방에서 푹 썩어야 한다니까. 그나저나 너무 가엾다, 그 처자. 음, 한창 행복해야 할 때 몸도 몸이지만 마음고생 많이 한 것 같더라고. 내가 눈이 이래서 마음을 연 거지. 보통 사람 같았으면 아마 못 다가갔을 거야. 그랬을 수도 있겠네. 그런데 정말 그 여자도 네가 좋대? 그러니까 만나지. 아니, 네가 시각장애인인데도 괜찮대? 음, 자기도 흠 많은 여자라고. 그리고 장애인 편견 가지고 보는 여자도 아니야. 정말 착해. 아니, 그런데 어떻게 만난 거야, 둘은? 그게 어르신들 봉사하다가. 일 년 전 아들 시점. 어, 여기 길이 좀 험해요. 저 잡으세요. 어, 괜찮은데? 돌밭이라 넘어질까봐 그래요. 제 팔 잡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에도 이렇게 차가 안 들어가는 곳이 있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원래 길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난번에 비가 많이 와서 산에서 돌이 많이 내려왔나 보더라고요. 어르신들 두 분 사신다는데 걸어 다니시려면 힘드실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그런데 봉사 다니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목소리 낯설어요. 네, 오늘이 두 번째예요. 봉사 오래 하셨나 봐요.
네. 눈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안마 하나로는 쓸모있는 인간이라 이렇게 어르신들께 좋은 일도 할 수 있네요. 안마를 정말 잘하시나 봐요. 어르신들이 선생님 안마 받고 나서는 다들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안마 받으신 분들은 얼굴에 화색이 돌더라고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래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보람 있어요. 네, 정말 좋은 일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건 그쪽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미용 봉사하시는 거죠? 네, 저는 제 마음이 하도 복잡해서 시작했는데 오히려 제가 위로받고 가는 것 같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예쁘게 이발해드리면 제가 다 개운하고 기분이 좋다니까요. 네, 그래서 남 돕는 일도 은근 중독이에요. 남들 위해 한다지만 본인이 즐겁지 않으면 못하거든요. 정말 따뜻한 마음 가지셨네요. 어, 어, 괜찮으세요? 아, 네. 저 잡으라고 해놓고선 제가 삐끗했네요. 사실은 제가 다리를 좀 절어요. 어, 그래요? 심하진 않지만 한 번씩 이렇게 삐끗할 때가 있네요. 어, 그럼 저 잡으세요. 땅이 돌밭이라 넘어지면 큰일 나요. <laughs> 그러고 보니 우리 둘 다 험한 길 걷기엔 조금 부족한 사람들이네요. 그런가요? <laughs> 그럼 이렇게 서로 잡고 의지하며 가요. 그럼 좀 낫겠죠. 네, 좀 낫네요. 어, 거의 다 왔어요. 그래요? 덕분에 잘 왔습니다. 네, 저도요. 일주일 뒤. 아이고, 곱다, 고와. 우리 아들이 눈이 꽤 높네. 이런 미인을 다 만나고. <laughs> 맞아, 엄마. 내가 앞이 안 보여서 그렇지 눈은 높아. 진우 씨한테 듣던 대로 어머님 굉장히 유쾌하시네요. 그럼 한 번 사는 인생 즐겁게 살아야지. 안 그래요? 맞아요. 진우 씨가 어머님 닮았는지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에요. 농담도 잘하고요. 그래서 제가 늘 좋은 영향 받고 있어요. 우리 아들이 장애가 있다고 뭐 늘 한탄만 하고 우울해하면 인생 너무 슬프지 않겠어요? 내가 그래서 우리 아들 어릴 때부터 인생 즐겁게 살라고 세뇌 교육 좀 시켰죠. 훌륭한 어머님이시네요.
어머님, 진우 씨에 비하면 저 많이 부족해요. 다리도 안 좋고 힘든 일도 많이 겪고 상처도 많고요. 어머님이 보듬어 주신다면 진우 씨와 행복한 가정 꾸려나가고 싶어요. 아이고, 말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할까. 내가 아까 우리 아들 눈 높다고 했잖아요. 나 우리 아들 믿어요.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여자는 분명 괜찮을 사람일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서로 보듬어주면서 잘 살아봐요. 우와, 엄마, 그럼 허락하는 거야? 나 드디어 장가갈 수 있는 거야? 그래, 이 녀석아. 너 이제 가장 되는 거야. 앞으로 책임감 가지고 더 열심히 살아야 해. 알지? 석 달 뒤. 뭐하니? 밥 먹으러 내려오라니까 불러도 대답도 없고. 아, 네, 어머님. 못 들었어요. 나갈게요. 너 울었어? 아니요. 뭘 울었는데. 왜? 무슨 일 있어? 우리 진우랑 싸웠어? 아니요. 짐 정리하다가 엄마 아빠 생각이 나서. 아, 앨범 보고 있었구나. 네. 중학교 때 두 분 다 돌아가시고 고아원에서 자랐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사진으로밖에 볼 수 없네요. 그래. 자라면서 얼마나 마음이 헛헛했을까. 어디 보자. 나도 사진으로라도 사돈 얼굴 좀 봐야겠네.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아빠를 꼭 빼닮았네. 아버님이 아주 미남이셨구나. 네. 젊을 때 배우 하라는 소리 많이 들으셨대요. 그래. 우리 며느리 미모가 아버님한테서 왔구나. 그런데 어머님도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 네. 손재주가 좋으셨어요. 제가 미용일 하는 것도 엄마 닮아 그런 것 같아요. 그래. 그 유전자가 어딘가 다 있지. 어? 그런데 이건 누구야? 어, 이거 왜 여기 있지? 다 정리한다고 했는데. 주세요, 버리게. 누구니? 전 남편? 네. 다 버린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게 여기 들어와 있네요. 어디 봐. 치, 얼굴도 조폭같이 생겼네. 넌 어떻게 이런 남자랑 결혼을 했니? 딱 보니 못된 놈 같구만. 그러게요. 제가 그땐 사람 보는 눈이 없었나 봐요. 미용실에서 막 일 배우기 시작했을 때였는데 그때 옆 상가에서 휴대폰 파는 사람이었어요. 엄청 구애를 해서 외롭기도 하고 빨리 안정을 찾고 싶어 결혼을 했는데 너무 폭력적인 사람이었어요. 아유, 나쁜 놈! 퇴퇴퇴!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어머님? 침 뱉잖아. 재수 없어. 면전에 대고 확 뱉어주고 싶은데 지금 깜빵에 있으니 사진이라도 뱉어야지. 아우, 퇴퇴퇴. 너도 뱉어봐. <laughs> 퇴퇴퇴. 어때? 마음이 좀 풀리지? 이거 태워버리든지 찢어버려라. 찢어 죽여도 모자랄 놈. 네, 다시 보고 다 정리할게요. 아유, 눈 버렸네. 어서 나와. 밥부터 먹자. 네, 어머님. 한 달 후. 어? 불도 다 꺼놓고 다들 나가셨나? 여보, 어머님. 어, 왜 불이 안 들어오지? 두꺼비 집이 닫혔나? 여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민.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이게 다 뭐야? 생일 축하한다, 우리 며느리. 어서 촛불부터 꺼. 어, 네. 어, 이게 다 뭐예요? 풍선에 꽃가루에. 이거 어머님이랑 진우 씨가 다 준비한 거예요? 그래. 내가 팔자 없는 생일 데코를 다 해보고 우리 진우가 서프라이즈로 너 생일 파티 해주고 싶다고 해서 너 출근하자마자 땀 뻘뻘 흘리며 준비했다? 어머, 감사합니다. 저 감동이에요. 저 이런 생일 서프라이즈 처음 받아봐요. 마음에 들어? 내가 우리 엄마 안목을 믿을 수 있어야지 말이지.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완전 환상으로 꾸미셨어. 당신도 고마워. 내가 연애할 땐 혼자 할 엄두가 안 나서 못했는데 엄마가 도와주니 좋네. 엄마, 우리 미션 성공했다. 그래. 아니, 아직 하나 남았잖아. 얘 며느라, 내가 이것만 준비한 게 아니야. 너 준다고 생일상도 차렸다? 미역국에 갈비찜에 잡채. 너 좋아하는 건 다 만들었어. 어때? 맛있겠지? 어머, 어머님. 저 이런 생일상 처음 받아봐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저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가족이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동안 부모 정도 그립고 힘든 일 겪느라 얼마나 힘들었니? 나랑 우리 진우가 든든한 가족이 돼줄 테니까 앞으로 걱정 같은 거 하지 말고 행복해라. 알겠니? 네, 어머님. 두 달 뒤. 어머님, 내일 모레 뭐 하세요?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내 생일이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어머님 근사한 데서 저녁 대접하려고요. 뭐? 정말? 네. 지난번 제 생일 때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이번엔 제가 어머님 생일 근사하게 챙겨드리고 싶어서요. 아유, 뭘, 괜찮아. 그냥 집에서 케이크에 초 켜놓고 불면 돼. 아니에요. 저 잠실 롯데호텔 식사권이 생겼거든요. 어머님이랑 진우 씨랑 같이 가서 기분 내고 싶어요. 아니, 그 비싼 호텔 식사권이 어떻게... 단골 손님이 주셨어요. 저한테 늘 머리하는 손님인데 본인은 시간이 안 돼서 못 가게 됐다고. 그래? 아유, 공짜면 가야지. 가자. 내일 모레는 내가 일이 있어서 같이는 못 가고 호텔에서 만나는 걸로 하자. 어떠니? 좋아요, 어머님. 그럼 그날 호텔에서 만나요? 예쁘게 하고 오셔야 해요. 당연하지. 아이고, 뭘 입나? <laughs> 이틀 뒤. 요년 잡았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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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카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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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왜? 반가워 미치겠냐? 아니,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져? 무섭니? <laughs> 겁에 질린 저 얼굴 좀 봐. <laughs> 당신이 어떻게... 뭘 어떻게야? 너 서방 출소일도 모르고 있었어? 야, 이거 굉장히 섭섭한데. 서방이 출소를 하면 교도소 앞에서 두부 들고 딱 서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미쳤어? 당신이 뭔데? 뭐가 좋아 두부를 갖다 바쳐? 잊었니? 우리 이혼했어. 이게 어디 건방지게 눈을 부릅뜨고 대들어? 야, 아무리 이혼을 했어도 살아온 정이 있지. 교도소 앞에 축 출소하고 플랜카드는 못 달망정 두부는 먹여야지.
내가 누구 때문에 감방을 갔는데 확 그냥! 아니 그런데 너 나 깜빵 집어넣고 딴 남자랑 결혼했더라? 와, 남자 꼬시는 재주가 비상한가 봐. 야, 나는 네가 정말 그럴 줄 몰랐다. 당신이 상관할 바 아니야. 우리 이제 남남이라고. 그래도 인연이 말귀를 못 알아듣네. 야, 넌 끝난 줄 알아도 난 아직 안 끝났어. 내가 너한테 갚아야 할 게 많다고! 뭐? 뭘 갚겠다는 거야? 네가 내가 한 일 조목조목 불어서 나 감방 들어가게 한 거 복수해줘야지. 뭐라고? 복수? 복수는 누가 해야 하는데? 당신 때문에 나 다리 절어. 병신됐다고. 그래도 모자라? 보라고 내가 어떻게 걷는지. <laughs> 웃기네. 야, 그걸로 내가 뭐 너 동정하기라도 하란 말이야? 내가 그런 놈이면 널 매일 개 패듯이 패지도 않았겠지. 뭐? 야, 너 봉사하고 결혼했더라? 앞 못 보는 인간하고 어떻게 사냐? 차라리 때리는 내가 낫지. 안 그래? 내 뒷조사까지 했어? 야, 나 생 양아치야. 남 뒤 캐는 거 전문이라고 이년아. 눈도 안 보이는 남자 뭐가 좋다고? 야, 그러지 말고 다시 나한테 와. 내가 잘해줄게. 미쳤어? 자꾸 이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야. 인연이 버릇 또 나오네. 야, 너 내가 다시 감방에 가는 한이 있어도 너 조져놓고 갈 거야. 내가 나머지 한쪽 다리 마저 절개해줘? 아, 아! 이리 와, 어딜 도망가려고! 너는 맞아야 정신 차려. 맞아야 인간이 된다고! 이리 와! 아, 아, 아! 잠시 뒤. 아이고, 곧 쏟아지겠네. 우산 챙기길 잘했지. 여기가 롯데호텔인가? 어, 맞네. 아니, 그런데 저기 누구야? 누가 저렇게 남자한테 맞고 있어? 어, 뭐야? 저거 우리 며느리 아니야? 예, 야! 아, 씨, 어떤 놈이야? 누가 날 때려? 어떤 놈이 아니라 년이다! 이 새끼 이거, 너 우리 며느리 전 남편 맞지? 이야, 쌍판떼기가 실제로 보니 허벌나게 살벌하네.
뭐라는 거야, 이 노인네? 아, 이년 시어머니구만. 어머님, 진정하세요. 아유, 괜찮니? 넌 내 뒤에 숨어라. 아니, 어머님, 어쩌시려고요. 저 남자 정상 아니에요. 절대 덤비시면 안 돼요. 경찰 부를게요. 어머님 도망가세요. 피하시라고요, 어서. 아니야. 내가 너 대신 저놈 개 패듯이 패줘야 마음이 풀릴 것 같다. 너 얼른 내 뒤로 와. 어머님. 뭐, 우산 하나 들고 휘두르면 무서울 게 없을 것 같나 보지? 미친. 그래, 덤벼봐. 오늘 제삿날 되고 싶으면 덤벼보라고 노인네야. <laughs> 야, 이게 그냥 우산이 아니라고. 이건 지금부터 나한테 검이나 마찬가지라고. 내가 오늘 실력 발휘 제대로 해주지. 야! 머리, 머리, 머리! 아, 아, 아우, 저 노인네가 아, 아파! 일어나! 이번엔, 야! 가슴, 가슴, 가슴! 아, 아, 뭐야, 저 노인네! 덤벼, 이 새끼야! 왜 누워서 벌벌 기는데? 덤비라고. 내가 이래봬도 한때 검도의 여왕이었어. 현직 검도협회 부회장이라고, 이놈아! 너 잘못 걸렸어. 뭐? 아이씨. 어깨, 어깨, 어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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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아, 저, 잘못했어요, 아줌마. 아니, 어르신. 아, 잘못했어요. 그만 때려요. 하, 처음부터 그렇게 나와야지. 넌 이렇게 맞아야 정신을 차리는구나. 말로는 안 되는 인간이었어. 아, 아파! 다신, 다신 선민이 옆에 얼씬도 안 할게요. 잘못했어요. 이제 그만 때리시라고요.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너도 네 다리 아작이 나야 공평한 거 아니겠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제발요. 제발이고 나발이고. 야! 아, 아! 으, 으, 어딜 도망가, 이놈아! 제발, 잘못했어요. 이렇게 빌게요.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제발요. 아, 아, 여기요. 아, 여기요. 저 좀 도와주세요. 이놈 잔챙이네. 뭐야? 무서워서 오줌까지 싸제 꼈네. 어우, 더러워. 아저씨, 이 아줌마가 그렇게 무서웠죠? 오줌까지 싸게. 아이고, 음, 기저귀 차야겠네.
<laughs> 아이씨, 이제 그만 때리라고요. 왜? 오줌 쌌으니 똥도 싸야지. 똥 쌀 때까지 더 맞아볼래? 아이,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요. 야, 이 새끼야. 너는 우리 며느리 매일 패고 다리를 저 모양으로 만들어놨어. 그런데 지금 잠깐 쪽팔린 게 대수야? 나쁜 새끼. 네네, 시민 여러분. 여기 이 남자 무서워서 오줌 쌌어요. 사진 찍으려면 찍으세요. 동정할 거 없어요. 아주 악질 중에 악질. 나쁜 놈이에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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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못했어요. 아줌마, 저 이제부터 진짜 착하게 살게요. 서민이 근처에는 얼씬도 안 하고 절대 나쁜 짓 안 할 테니까 제발 저 좀 보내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사과해. 네? 내 귀한 며느리한테 사과하라고. 네네, 그래야죠. 서민아, 내가 진짜 죽을 죄를 지었어. 너를 그렇게 만들어서 정말 미안하고 내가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게. 진짜 미안해. 정말이야. 너 사람들이 네 오줌 싼 동영상 다 찍어놨어. 네가 얼마나 나쁜 놈인지도 다 알려줬고. 양심이라는 게 있으면 조용히 쥐 죽은 듯이 살아. 알겠니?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먼지처럼 살게요. 진짜 조용히 살게요. 그럼 저 가도 되나요? 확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뛰어가. 안 그럼 또 잡아서 그땐 똥 싸게 만들 거야. 네, 뒤도 안 돌아보고 갈게요. 제발 쫓아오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확 그냥 한 주먹도 안 되는 게. 어머님, 어, 대체 어떻게 되신 거예요? 이렇게 싸움을 잘하시는 줄은. 검도를 하신 거예요? 그래, 내가 얘기 안 했지? 내가 이래봬도 한때 검도의 여왕으로 불렸다. 저 인간은 내가 처리했으니 걱정 말고 어서 들어가자. 진우가 기다리겠어. 어, 네, 어머님. 잠시 뒤. 아니, 그래서 한바탕 하고 오느라 늦은 거야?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어머님이 그렇게 실력 좋은 검도인인지 상상도 못했어. 체육관 운영한다고 하시길래 그냥 관리만 하시는 줄 알았지. 사실은 우리 엄마 뼛속까지 검도인이야. 할아버지가 검도 관장님이셨거든. 그래서 어머님도 어릴 때부터 검도 인생을 사셨지.
와, 대단하세요, 어머님. 왜 그런 얘기 안 하셨어요? 뭐, 나 그런 얘기 잘 안 해. 괜히 자랑 같아서. 너도 살다 보면 알게 되겠지 한 거지. 그래서 그놈은 바로 줄행랑 쳤어? 어, 그 앞에서 오줌도 싸고 가면서 아마 똥도 쌌을 거야. 어머님 쫓아올까봐 무서워서. <laughs> 역시 우리 엄마 실력 안 죽었네. 그럼 나이만 들었지 내 실력이 어디 가니? 옛날에 우리 진우 앞이 안 보인다고 사기치려는 인간 있었거든. 내가 그거 알고 그 인간 반 죽여놓은 적 있어. 내가 우리 엄마 덕을 많이 봤지. 사회적 약자라고. 그거 이용해 먹는 나쁜 인간들 참 많거든. 앞으로 우리 선민이도 걱정 말아라. 이 시애미가 든든하게 지켜줄 테니. 나쁘게 하는 놈들 다 데리고 와. 내가 확 그냥. <laughs> 어머님, 진짜 멋져요. 그래? 아우, 간만에 힘을 썼더니 배가 너무 고프다. 밥부터 먹자, 우리. 네, 어머님. 오늘 진짜 많이 드세요. 잠시 뒤. 어머님 생신 축하드려요. 그래, 고맙다. 며느리가 들어오니 이렇게 근사한 데서 밥도 먹고 생일 축하도 받고 좋구나. 어머님, 우리 이렇게 해마다 서로 생일 챙겨주고 맛있는 밥 먹으며 오순도순 즐겁게 살아요. 그럼 그래야지. 네가 우리 아들 옆에 와줘서 정말 고맙구나. 저도 새 가족이 돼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 후, 네, 이렇게 멋진 시어머니가 있을까요? 남편도 정말 좋은 사람이지만 어머님 덕분에 더 많이 웃고 더 즐거운 일이 많은 우리 집입니다. 우리 어머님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면서 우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그 미친 전 남편은 또 사람을 때려 감방에 갔다네요. 역시 사람은 쉽게 안 바뀌나 봅니다. 어쨌든 이젠 어머님 덕분에 그 인간 두렵지 않습니다.